우리 누가 쉬어주면 너무 감사하고.
자, 출발합니다.
네.
엄마야.
가보세요.
네, 안에 있어요.
오셔. 어. 카메라 돌아가고 있습니다, 형님.
네, 형님하고 좀 얘기 좀 나눠야 되는데 시간이 없네.
<laughs>
아, 그래요? 제가 시간 낼게요.
차, 차, 어, 잘, 어. 오, 죄송합니다.
예, 생태공원으로 바뀌어서 요즘 야영을 못하고 저 금정산성에 화장실 있어요.
옆에 좀
화장실 가져오실 분 가져오실 분.
멀다.
아, 자전거 타고 가야 돼요.
물도 한 잔 마시고. 자전거 타다가 오는데.
서봐요.
네, 내야 돼. 왼쪽이 화장실이에요.
여기도 멋있어요. 여기 한번 서보세요.
갑자기 갑자. 자, 이쪽으로 단체 사진 하나 찍습니다.
다시.
이게 켜진 거예요?
화면은 아, 켜져 있네요.
빨리 오세요.
이거 뭐 뒤에 한 분 오는데.
자전거.
아니에요. 못 올라가요.
놔두세요.
아이고, 두 개를.
내가 밀어드릴게요. 회장님 뒤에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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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아, 일로 끌고 가도 되겠네요.
응. 일로 오세요. 아, 참 대단하십니다. 두 개를.
주원이 왜 오늘 전기 자전거 갖고 오시지?
안 돼, 죽었어요. 오늘도 전기가 왔다가는 거의 죽습니다.
오늘 전기를 갖고 오셔야 되는데.
이제 집에 갈란다.
아, 운동 다 했는데 뭐.
나 다 했다.
아.
어제 내가 얘기한 거 알죠? 브레이크 잡으면서 발음 굴리는 거. 그런 걸 할 줄 알아야 이런 돌 사이사이도 다 빠져나갈 수가 있다고.
네. 어.
스탠딩이 무조건 스탠딩이 기본이라.
따라 그나마.
이런 시였어.
다, 다 왔네.
아니, 여기 이제 또, 또 멜바 해야 돼요.
멜바 한 번 더 있어요?
한 번 더 해야 돼요.
멜바?
어, 여기, 여기 보이지? 저거 꼭대기 올라가야 되거든.
여기는 타도 되겠다.
이거 쉬었다 갈게요.
샤샤샤샤샤샤샤샤.
아우. 좋죠.
후진니까. 뭐야? 어이씨. 아, 제가.
이거 내 자전거에 비하면 이거 반, 반이네, 반.
사진 찍으라고 지금.
아,
유튜버야, 유튜버. 유튜버 할기라고 지금 영감 들으시라고.
아,
내가 지금 앞에 찍고 저 뒤에 찍거든. 저, 저 형님하고 같이 있으면 돼.
야, 아니.
아싸.
어디로 가야 되나?
요시, 요시, 요시.
역시 잘한다. 어, 유튜브 할만하다.
유튜브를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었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와.
비켜주세요.
어느 가요?
오, 오, 오. 어! 어!
오, 예, 오, 예.
아.
이, 니 바꿔서.
에?
닉을 바꿔.
뭘, 뭐라고?
미친 할매.
어, 페달 걸리네. 페달 걸리고 실패.
진짜 싱글이네, 이거.
쭉 가보세요. 뒤에서 한번 찍어볼게요. 김해인가요? 저기가?
어, 저기. 아, 수고하셨습니다. 여기 완전히 올라설까요? 네, 이제 출발할게요.
오케이. 오, 쇼, 쇼, 쇼.
오고 있죠.
갑니다, 갑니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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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여기 아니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laughs> 형님 오른쪽. 그렇지.
서서. 아니, 앞에 먼저 갔어요.
저, 조, 조심해.
나 이거 가지나 모르겠다.
가다 겁나 내려야 돼.
계단에서 어떻게 내려?
웨이백만 하면 돼요. 그냥 웨이백만 하고 슬슬 풀어주고 가. 그냥. 풀어주고 가. 풀어줘야 돼. 풀어줘야 돼. 무조건. 그렇지. 그런 식으로 계속 내려가면 계단 타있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어. 오케이. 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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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혼자만 아직까지.
아우, 아우,
갑시다, 갑시다.
으아, 으아.
올라가, 이거. 힘 한 번 더 써.
아,
아, 화이팅. 잘했어요.
와. 단장님 가니까 뜰게 막 따라가는 거야 지금.
<laughs> 그래야지.
자, 요, 여기서 사진 한 판 찍고.
아우, 예.
예, 포토존이거든요.
여, 여기 한번 왔, 왔나?
어디 올랐어요? 여기요?
예, 예. 여기나 여기나 뭐 요, 여기 올라서서 어떻게 이렇게 하면 사진.
주변에 보이는 바위 하나씩 잡고 올라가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바위 바위로 올라오세요.
가만있어.
가만있어.
자, 서세요 빨리. 가위 잡고.
자, 자, 자연스럽게.
빨리 올라와.
자.
같이 산가?
네, 같이 사는 거예요. 빨리 올라오세요.
아, 그래?
자, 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보니 기억난다.
오, 짠.
고맙습니다. 아, 부산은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영영이.
빨리 와, 빨리 빨리. 언니도 빨리 오시고.
호재.
자, 여성 동무만 모여서.
그렇지. 넘어지는 쪽으로 핸들을 틀어줘야 얘가 살아서 간다고.
엄마, 빨간 옷 입었잖아요.
세우려고 하지 말고 자꾸.
서울
힘들이를 확 빼래.
자, 이제 지금부터는 길이 평범한데 돌탱이가 가끔씩 있으니까 알아서 내리시고 타시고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자, 쉬어, 쉬어, 쉬어. 브레이크, 브레이크. 어, 좋고, 좋고. 어, 좋아. 어이, 어이. 오, 미끄러워. 오, 잘한다. 오, 좋아요. 뒤, 뒷바퀴 날랐어. 어이씨, 어이씨. 오, 좋아, 좋아.
자, 요, 요 밑에.
예.
아, 고맙습니다.
아, 뭐,
이게 금정산에 부산에서 제일 그 유명하고 제일 많이 다니는 등산로, 주능선 등산로라고 보시면 돼요. 제일 유명한 사람이 많아서 계속 부닥쳐요. 그러니까 오늘 평일이니까 일리 잡은 거지.
아니, 오늘은 정말 풀샷 갖고 올 걸 후회했어.
아, 부산이 부산 부산 분들 대단하세요.
오늘은.
이런 길을 맨날 탄다고?
자, 또 출발합시다.
네.
신났지 뭐.
우후, 재밌었어.
엄마야.
야, 나 오늘 목소리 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너무 신나갖고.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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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안에 있어.
어셔. 우와, 안 넘었다. 대단하다.
어. 어.
와.
자, 정신 챙기고, 빨리 정신 챙기고, 그냥 바위 툭툭 밀어, 밀어, 밀어.
와. 아싸.
에?
어?
와.
갑니다, 갑니다.
예.
Good, good, good. 너 뒤로 너무 빠졌다, 뒤로. 할매! 너무 뒤로 빠졌다. 내려, 내려.
오고 있나?
네, 가요.
어?
자,
응?
더 이뻐요.
아,
여기 사진 찍으십시오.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예.
야, 여기로 가던데, 어디로?
오른쪽.
앞, 앞으리하고 같이 잡아야 돼. 앞으리가 같이.
네, 가요.
자, 자. 밀어줘야 된다, 그럼 뒤에.
네.
마지막이신가요? 뒤에 또 있어요?
오늘 끝까지 가면 내일 나오겠나 싶다, 진짜 이거.
네, 하룻밤 자고 나면 또 컨디션 좋아져가지고 펄펄 날라요. 네, 그래서 오늘 자전거 두 대 냈다 아닙니까? 그 죄로.
아우, 세상에.
왼쪽으로 붙어갑니다. 왼쪽.
그럼 먼저 가. 그러니까 저, 저, 저분, 저.
저 어디 갔어?
갔어요. 바람님하고
좀만 기다렸다 갈까요? 응. 쳐다보지 말고.
왼쪽으로.
가고 있어요.
이쪽으로 건너가 볼까?
일로요?
어차피 저리 돌아야 되는데. 여기 징검다리잖아요, 징검다리.
헐, 아닌 것 같은데.
아, 징검다리, 징검다리.
위험할 것 같은데.
자, 내가 한번 가볼게.
어, 빠진다, 빠진다.
아니, 아니, 괜찮아.
엉덩이를 계속 슬렁슬렁.